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교정본부장 등 그리고 출입국관리본부장 등 다 불러 모읍니다. 다 불러 모아서 무슨 일을 했느냐? 교정본부장에게 구치소의 자리를 확보해라. 누구를 위해서? 이 정치인들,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다 잡아가면 구치소에 잡아넣을 생각해라. 일. 혐의 구치소 수용공간 확보 지시. 몇 명? 삼천육백 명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에 출입국 금지. 혹시 누가 외국으로 도망갈지 모르니 잡아라 라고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지시한 겁니다. 이 내용, 이 내용 지시해놓고 숨겼는데 이 문건이 다 드러난 겁니다. 다 보세요. 윤석열이 박성재에게 지시했고 구치소 수용 공간을 확보해서 삼천육백 명 잡아넣으라고 했고 그리고 출국 금지 시키라고 했어요. 이게 삭제된 문건이 다 복구가 된 겁니다. 맞습니까, 장관님?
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도대체 이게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 할 일입니까, 여러분? 이런 법무부 장관 오늘 구속영장 발부되어야죠. 한덕수 영상 나온 거 보셨죠?
예.
이상민과 한덕수가 낄낄대면서 조금 있다가 삼천 명 잡아 가둘 거고 국회는 총을 들고 들어가서 총을 겨눠서라도 국회의원들 질질 끌어낼 거고 그 장면을 보면서 낄낄대면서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. 이런 한덕수를 법무부에서 저런 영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을 기각시켰어요. 오늘도 이 박성재 구속영장이 기각되는지 봐야 합니다.